네, 안녕하세요. 저는 자산관리사 현은숙입니다.
네. 아, 현은수.
네, 네.
네, 저는 길건우라고 합니다. 오늘은 두 번째로 확정이자 주는 종신보험도 있잖아요.
그쵸?
그쵸? 아마 이걸 보고 있으신 분들이나 아니면 저희가 이제 상담을 하더라도 그런 사람이 진짜 많아.
네. 음,
그럼 결론부터 한번 얘기해 볼까?
네.
좋아요, 나빠요?
저는 좋아요.
좋아요? 저는 좋은 것도 있고 나쁜 것도 있는 것 같아요.
네. 그렇죠.
그러니까 알고 하면 좋은데 모르고 하면 흔한 말로 좀 눈탱이 맞는다 그래요.
모르고 하면, 그쵸. 호구죠. 나쁜 거를 모르면 호구가 돼요.
그렇지. 알고 있으면 호구가 아니지.
음, 그쵸.
똑똑하니까. 그러면 왜, 그렇지.
그거를 활용하면 되니까.
왜 호구가 된 수밖에 없었던지 우리 한번 얘기 한번 해볼까?
그거는, 네.
그럼 제가 일반 호구 한번 할게요. <laughs> 제가 호구 한번 할 테니까 그 뭐 담당 설계사든 팔려고 노력하시는 분들 이라 생각하고, 네, 저한테 한번,
아, 네. 그쵸. 그쵸. 이거는 제가 아니고 상황극이에요.
네네, 한번 강조를, 네네네,
네. 고객님 요즘에 마이너스 금리이기 때문에 요즘에 보험사를 많이 활용을 하셔야 되는데 요즘에 이자를 확정이율을 주는 보험 상품 아세요?
네, 그니까, 네네, 왜요? 확정이자를 줘요.
네.
얼마나?
최고 3%?
3%. 근데 은행 이자가 지금 2. 몇 프로밖에 안 되는데?
네, 3% 못 보셨죠?
그러니까 3%를 준다고요?
네, 그것도 복리로.
저축은행도 안 주는데? 이자에 이자를 더 준다.
네,
은행은 단리인데.
그쵸. 그 복리인데 그거를 나중에 연금 전환까지 하실 수가 있어요.
연금 전환도 돼요?
네, 네,
3%로? 그럼 무조건 거기다 해야 되는 거 아니야?
그쵸. 근데 거기에 또 하나가 더 있어요.
뭐?
그거를 납입하는 동안에는 사망보험금을 보장을 해드려요.
얼마나 줘요?
그거는 주계약에 따라 다른데, 납입하는 금액에 따라 달라지긴 하지만, 납입하는 도중에 만약에 정말 사망을 하게 된다면, 사망보험금까지 받을 수 있는 이런 세 가지 혜택이 있는데, 요즘, 네,
이야, 그러면 이자도 3% 줘. 근데 이거 좋을 때까지 준다는 거죠.
네,
그 다음에 또 아까 뭐였죠? 복리로 줘.
네,
그 다음에 덤으로 플러스 알파로 사망보험금도 줘.
네,
가입 안 하는 게 호구네?
그쵸. 그러니까 하셔야 돼요.
그쵸? 아하. 이렇게 해서 내가 또 호구가 됐어.
그쵸?
네, 그러니까 다 이렇게밖에 얘기를 못 하는 거야.
좋은 점밖에 말을 안 하게 되는 경우가 많죠, 설계사가.
그치? 그래. 그래. 그런 것 같아. 원래는 안 좋은 것도 있잖아요.
네.
그 안에는 분명히 안 좋은 것도 있는데, 내가 볼 때 이거야.
그쵸. 어,
동전도 앞뒷면이 있는데 너무 좋은 앞면만 보여주는 거야.
그럼요. 그쵸.
뒤쪽은 안 좋은 거.
음,
우리는 둘 다 얘기해 봅시다.
음, 네.
오늘. 좋은 것도 얘기하고 안 좋은 것도 얘기하고.
음.
그래, 아니 우리 내가 듣기에도 방금 들은 얘기 있잖아요.
그건 다 좋죠, 솔직히.
저는 호구가 될 수밖에 없을 것 같은데요.
저도요.
그니까 아니 복리야. 은행보다 뭐 이자도 또 많이 준대.
음, 음,
무조건 3%를 준대. 제가 애를 가지자마자 제일 먼저 했던 게 사망보험금을 둘러본 것 같아요.
어, 맞아요.
혹시 더 부족하지 않을까?
음,
혹시 제가 또 운전을 정말 많이 하거든요. 하다 보니까 만약에 잘못되면 어떻게 하는가를 가장이라면 다 하는 것 같아요.
그럴 수밖에 없죠. 그럼요.
근데 이걸 세관을 준다고 하니 당연히 안 하면 이상한 거지.
음,
근데 여기에는 단점도 분명히 있어요.
네,
이 단점이 어떤 게 제일 크냐? 라고 얘기를 한번 해봅시다.
네.
가장 큰 단점이 뭘까?
단점은 우선적으로, 네.
좋은 거 얘기했으니까.
중도에 만약에 해지를 하게 될 경우에는 아무래도 그 해지 환급률이 낮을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내가 돌려받을 수 있는 돈이 적다.
네, 네,
상대적으로 비교를 하자면 우리가 저번에 연금에 대해서 얘기를 했어요.
네, 네,
그거를 거꾸로 얘기하면 저축보험이에요. 근데 지금 얘기하는 거는 종신보험이야.
네. 그쵸.
그러면 그 환급률 차이가 얼마나 날까?
종신보험은 이제 사업비가 굉장히 높아요.
얼마나 높아?
20에서 30%?
20에서 30?
맞나요?
칼만 안 들었지 도둑놈 새끼들 아니에요?
맞나요?
제가 알기로는, 정확하게 알기로는 과거에 20, 30% 하던 상품들이 굉장히 많았는데 좀 차이가 큰 것 같아.
네, 그쵸.
그러니까 뭐 최소 10%부터 최대 한 30% 왔다 갔다 하는 것 같고, 저축보험들은 그 이하인 것 같아요.
음, 음, 네.
제가 볼 때는 10% 이하?
그쵸.
그러니까 이제 차이가 큰 거지.
음,
그러니까 3%를 주더라도 이미 깐 게 적어. 그러니까 일례로 100만 원을 똑같이 넣었는데 70으로 시작하는 거야.
어, 맞아요.
근데 여기는 100만 원인데 뭐 95만 원으로 시작하는 거야.
음,
차이가 나는 거지. 뭐 때문에? 사망보험금 준다는 이유 하나로.
그쵸. 사망보험금은 무조건 나가야 되는 금액이잖아요.
그렇지.
인간이라면.
왜냐면 뭐 불로장생하는 사람은 없으니까.
그럼요.
보험사도 뭐 자선사업가들은 아니니까.
그쵸. 땅 파서 장사를 하는 건 아니기 때문에.
맞아요. 그러면 대놓고 얘기합시다.
네, 네.
내가 종신보험은 난 10년 납 하는 사람 본 적 없어.
그쵸.
못해도 20년 아니면 30년 납입을 해. 그러면 보험 가입할 때 우리가 기본적으로 제일 많이 하는 게 20년 납입이잖아.
그쵸. 네.
그렇죠? 그럼 20년 납입을 했어.
음,
100%. 우리가 제일 좋아하는 게 본전이잖아.
그럼요.
본전이 언제 돼요?
20년 납이면 우선 최소가 25년 정도
내가 20년을 냈는데
납입을 하고 5년 정도는 거치기간이 있어야 돼요.
있어야 본전은 뽑는다.
그때야 본전.
근데 복리 3%라며.
그 3%가 아니기 때문에 그거는 왜냐하면 사업비가 들어가기 때문에 네.
깐 게 많아서.
대신에 이거를 또 대신에 이거를 보완을 할 수 있는 방법이 있죠.
그러면 하지 말아야 되는 거 아니에요? 보완을 할 수 있어?
네.
어떻게 해?
오늘의 핵심 포인트죠.
아, 그래? 갑자기 이거 이렇게 해야 돼요? <laughs> 그래, 한번 해봅시다.
나올 수밖에 없었어요.
네, 한번 해봅시다. 뭡니까?
어, 아시죠?
네.
네 글자 추가 납입.
네. 추가 납입.
네.
추가 납입을 근데 제가 뭐 저도 일을 하고 있지만 강의를 할 때도 그렇고요.
네. 음, 네.
상담을 할 때도 물어보잖아요.
네.
진짜 한 100명, 제가 한 100명 강의할 때 물어보면 진짜 추가 납입을 정확하게 알고 있는 사람은 한 10명도 안 되는 것 같아요.
음,
그리고 하고 있는 사람을 제가 또 물어보잖아.
네.
한두 명도 안 되는 것 같아요.
어,
추가 납입이 뭔지 좀 우리 좀 짚고 넘어가야 되지 않을까요?
그쵸.
얘기 한번 합시다.
일반적으로 이제 기본 주 계약에 대한 이제 기본 금액이 월 납입 금액이 있잖아요.
네. 그렇지.
제가 죄송해요.
주계약하면 어려우니까 내가 달달 내는 보험료.
월, 네, 납입하는 보험료.
보험료.
보험료에 대해서 이제 그 보험료가 10만 원이다 치면 10만 원을 더 플러스해서 20만 원을 납입을 하는 거예요. 그럼 200%가 되는 거죠.
그냥 쉽게 설명하면 내가 10만 원짜리 계약을 했어.
네, 네,
그런데 추가로 20만 원까지 더 낼 수 있다는 거지.
네, 네, 그쵸.
그러면 이 추가로 더 내는 거에 대해서는 사업비 안 떼요?
네, 사업비가 없어요.
있는 회사도 있고 없는 회사도 있어.
그쵸, 그쵸.
우리는 왜냐면 정확하게 알려줘야 되니까 차이는 좀 큰 것 같아.
맞아요.
일례로 변액이다.
어, 어, 아, 음, 음,
그러면 없는 경우가 더 많아. 확정 이자다. 그러면 있는 경우가 더 많아. 하지만 30%까지는 안 돼. 많이 떼봤자 제가 알기로는 한 5% 이하.
음, 네,
뭐 한 2, 3%에서 왔다 갔다 하는 것 같아요. 회사마다 좀 다르긴 하지만 뭐 그런 차이가 있다.
음, 음, 네,
그러니까 추가 납입은 그러니까 활용하는 게 좋다 라는 거죠.
그쵸. 네, 네, <laughs> 네,
그래서 뾰로롱 한 거죠. 뾰로롱. 뾰로롱. 그럼 추가 납입을 한다고 칩시다.
네,
우리가 아까 얘기했어요. 추가 납입을 만약에 안 했어.
음,
그러면 20년 납입일 때 100% 되는데 본전치기 하는데 25년 된다 그랬어.
네, 네,
그러면 우리가 딱 10만 원짜리에다가 10만 원 한 번 더 냈다라고 칩시다.
음.
그러면 어느 정도 돼? 본전 되려면?
거의 한 20년 정도면 되긴 하는 상품도 많지만, 네.
그냥 한 5년에서 10년이 땡겨진다. 본전하는데.
그죠. 근데 5년이라는 기간 동안에 그게 더 복리로 불어난다면 그 차익이 확실히 크기 때문에 제가 5년이라고 하면 겨우 5년?
네. 아, 더 빨라진다. 달라질 수 있다.
이럴 수밖에 없, 이렇게 생각이 들 수도 있지만 사실 그 5년 동안에 3%를 더 불려나간다고 생각을 하시면, 네.
플러스 알파.
그때 총 납입 금액에 대해서 5%, 아, 3%를,
그러면 아까 두 배로 얘기했잖아요.
네. 네네.
그러면 내가 10만 원짜리 보험료를 내는데 20만 원을 달달이 더 낸다.
음, 네.
추가 납입을 한다. 한 12년 정도 걸려.
네, 12년.
그렇지. 그러면 우리가 따져보면 아무리 좋더라도 본전치기 하는데 한 25년 걸리는 거랑, 네, 15년 걸리는 거랑 뭐 한 10년 걸리는 거랑, 그러면 당연히 10년 걸리는 게 더 이득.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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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죠.
그래서 만약에 종신보험을 들 거다.
음,
확정이자를 준다고 분명히 얘기를 들었어.
음,
근데 난 종신보험인지 몰랐어.
네.
하지만 들춰보니 종신보험이야. 뭐 어떻게 해야 돼?
어, 추가 납입을 해야죠.
아니지. 뾰로롱은 해야지.
아, 맞죠?
<laughs> 뾰로롱은 해야지.
세로로.
뾰로롱은 하고 뭘 해야 돼?
추가 납입을 해야죠.
그렇지. 근데 아마 추가 납입이 부담스러울 수도 있어요.
네. 그럼요.
왜냐면 종신보험을 들면 대부분 뭐 20만 원, 최소 20만 원 드는 것 같은데, 줄이면 되잖아.
음, 그럼요. 감액을 해야죠.
그렇지.
음.
그러니까 내가 달달에 내는 보험료 줄일 수 있습니다.
네,
20만 원 내는 거 15만 원 줄이고 싶어요. 10만 원 줄이고 싶어요. 할 수 있어요.
네,
줄이고 그 남은 금액을 대신에 추가 납입해 주세요.
네.
라고 하면 본전을 찾는 기간을 좀 더 땡길 수 있다 라는 거죠.
그럼요. 네,
그러면 추가 납입은 뾰로롱을 무조건 해야 된다.
네.
오늘의 핵심은 이겁니까?
네, 뾰로롱.
마지막으로 뭐 더 하고 싶은 말 있으시면.
하는 방법을 모르시는 분들도 많죠.
많죠?
근데 사실 고객센터에 무조건 어떤 상품이든 이제 고객센터로 같이 통화하기도, 응, 무조건 확인을 <laughs> 해봐야 하는데, 네, 그거를 또, 네.
콜센터. 1588에 띠리링. <laughs> 네. 물어봐라. 되는지 안 되는지는.
그쵸. 그러니까 저희가 확인해드리는 게 맞긴 하지만 옛날 상품은 이제 저희가 확인해드리지 못하는 상품도 많기 때문에, 그쵸.
그러면 설계사한테 물어보면 되잖아.
기존의 설계사가 있다면, 아직도 일을 하고 계시다면 확인할 수 있겠지만, 네.
근데 솔직히 얘기하면 기존의 설계사한테 물어보면 싫어해요.
음, 그쵸.
귀찮아해요.
새로운 상품을 더 유도하겠죠.
아이, 그럼요. 그러니까 뭐 또 가입하라고 하니까 그냥 콜센터 전화하세요.
음, 그쵸. 맞아요.
1588 네이버에 이거 얘기해도 되는 거죠? 얘는 초록창에 하면은 바로 나오니까 전화해서 하면 되죠 뭐.
네. <laughs> 네네. 매년. 네. 그쵸. 그러니까 이제 종신보험을 가입을 할 때는 무조건 제가 납입할 수 있는 여력의 반만 가입을 하는 게 팁이죠.
예를 들어서 내가 한 20만 원을 할 수 있다라고 생각하면 10만 원 하고 10만 원은 추가 납입해라.
네. 네. 네.
이 말인 거죠.
그쵸. 저는 종신보험을 활용하면 좋다 생각을 해요. 음, 그쵸.
필수는 아니지만 있다고 해서 나쁠 건 없다.
네. 이제 뭐 은행만 믿고 저희가 저축을 하기에는 이율도 낮을 뿐더러 그거를 해지를 하면, 아, 그게 만기가 된다 하면 저는 그거를 다시 그 차곡차곡 모을 수 있는 저도 의지가 부족하다고 생각을 하고 이렇게 강제저축이 필요한데 뭐 사망보장도 되고 나중에 연금으로 활용도 할 수 있는데 대신에 제가 이거를 무조건 유지를 해야겠다.
그래.
이런 분들한테는 무조건 좋다 생각을 해요.
그러면 <coughs> 다음번에는 요거 한번 얘기해야 되겠네요.
음,
언젠가는. 저는 반반인 것 같아요.
어,
예. 그러니까 뭐 이렇게 확정이자를 주는 것도 있지만 세상에는 장점만 있지는 않는 것 같아.
음, 그쵸.
예, 뭐 장점도 있으면 단점도 있지만 그냥 우리의 오늘의 결론은 호구가 되지 말자.
음, 네. 단점을 활용을 하면 된다.
그러지. 단점을 내가 미리 알고 아까 얘기했던 뾰로롱처럼 추가 납입을 한다거나 다른 걸 활용을 하면 조금 더 덜 호구 아니면 네가 호구 되게 할 수 있지 않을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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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음,
네. 오늘은 그래도 호구 덜 되는 방법에 대해서 얘기를 한 것 같아서 참 좋은 것 같습니다.
네. <laughs>
오늘도 대동단결에서 그대로, 복장도 그대로, 다음번에는 또 어디서 할지 저희가 또 한번, 네, 다른 걸로 찾아오는 걸로 하겠습니다.
네, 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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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인사할까요?
감사합니다.